마을 만들기 사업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지역 주민이 중심이 돼서 스스로 마을의 특성과 자원을 활용해 마을을 갖고 나가는 사업이 마을 만들기 사업이죠.
네, 전국적으로 이 마을 만들기 사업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강릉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마을 사업이 진행이 돼서 이 구석구석 변신을 했다고 합니다. 새롭게 변한 우리 마을 함께 둘러보시죠.
천 개의 마을에는 천 개의 이야기가 존재한다. 자신의 삶의 터전인 마을을 살리기 위해서 마을 주민들이 스스로 나섰다고 합니다. 개성만점 우리 마을 이야기 지금 함께 하시죠.
살기 좋은 우리 마을을 소개합니다. 다 함께 떠나는 마을 탐방, 신나게 Let's go! 여기는 강릉 원주대학교. 이른 아침부터 모여든 사람들로 북적북적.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 이곳에 오면 작은 마을들을 쭉 둘러보실 때서 왔는데 제대로 왔습니까?
아, 예. 오늘 그 마을 그 만들기에서 그 컨설팅한 마을들 투어를 합니다.
네.
이제 그 오늘 마을 투어를 하는 겁니다. 강릉시 분들하고 같이 이제 그 마을을 만, 갖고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잘 된 부분들, 못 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같이 함께 하고자 이제 만들어진 계기가 된 겁니다.
아, 마을 컨설팅?
네.
마을 사업?
예.
주민 스스로 삶의 터전인 마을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추진하는 마을 만들기 사업. 마을의 자원을 주민의 아이디어로 가꿔나가는 주민 주도의 사업 되겠다. 오늘은 그동안 진행됐던 마을 만들기 사례지를 탐방하는 날, 이름하여 통통통 마을 탐방 버스가 떴다.
통통통 마을버스요?
달리고 달려 도착한 곳은 쓰레기 보관함 정비 등 깨끗한 어촌 만들기에 주력한 강릉시 사천진리.
네. 그런 것도 있었네.
어촌이라서 여기는 우리가 그 양미리가 강원도 생산량의 육십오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어요. 다행히 요즘 양미리 도루묵이가 많이 잡히는 시절이라서 노인 일자리 사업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아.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즘 양미리 많이 나오잖아요.
몰라보게 깨끗해진 항구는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는데
아, 아. 도, 도루묵이다.
와, 도루묵.
양미리로 유명한 사천진리, 그 맛 한번 안 볼 수 있나요? 즉석에서 노릇노릇 구워 맛보는 동해안 겨울철 별미.
어우, 또 요즘 제철이잖아요.
참가자들 손이 바쁘다 바빠.
아, 얼마 전에 제가 촬영했잖아요. 맛있더라고요.
네, 어우, 맛있죠.
서유기 리포터도 한 마리 통째로 쏙.
야, 있잖아. 바로 먹어.
아유, 군침이 절로 넘어가네요.
어떠세요, 지금 느낀 소감이요?
어우, 재밌습니다. 어우, 새로운 여행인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제 사실 그냥 개인이 마을에 찾아가서 마을 분들을 만나고 마을 이야기를 듣는 게 쉽지 않은데, 어우, 버스 타고 또 정말 시내 버스를 타고 가더라고요.
어, 네. 통통버스.
통통버스를 타고 어, 정말 새로웠고요.
네. 네.
그리고 마을에 가서도 진짜 마을 분들과 직접 이야기할 수 있고 그분들 이야기 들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한 일곱 개 정도의 마을이 남아있다고 들었는데 그 마을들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고고!
와, 그림이다, 그림.
좀 그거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여기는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
어, 벽화.
분야에서 이렇게 페인트 칠을 하나 하면서 이래 골목이 깨끗해지고 이뻐진 겁니다.
그렇죠.
마을 벽화 사업을 추진한 영진리, 칙칙했던 벽이 마을 부녀 회원들의 손을 거쳐 아름다운 벽화로 재탄생했는데 마을이 깨끗해진 건 물론 관광객들에게는 새로운 볼거리가 되고 있다.
벽화도 관리를 잘 안 하시면 결국 나중에 가서 흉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동하는 중에도 관심사항은 오직 마을 만들기뿐.
고향에 내려와서 지금 이제 농지도 좀 있고 그러니까 좀 개, 개간을 하고 개발을 하기 위해서 뭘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사실 강릉 사람이지만 강릉을 떠나 오래 살다 보니까 그 마을이 속속 변한 걸 하나도 모르는 상태니까.
네네.
이제 오늘
도착한 곳은 강릉시 주문진읍 장덕리.
이 공간은 저희가 여름철에 농산물을 판매하는 공간인데 이 공간에 무언가 하나를 같이 합치고 싶었던 거예요.
와. 여름에만 사용하던 농산물 판매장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용 가능한 사진 전시관으로 만들었다.
마을이, 그리고 마을에 아 누구든지 왔을 때 이게 뭐예요 했을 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그 특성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다. 집집마다 붙어있는 테코와 마을과 마을을 이어주는 나무다리 역시 마을 만들기 사업을 통해 올린 성과인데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드는데 한몫하겠죠?
음, 나무다리.
참 여러 마을을 돌아보니까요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근데요 이쯤 되면은 좀 이렇게 배가 고파지거든요. 우리 밥은 안 먹고 하나요?
방금 전에 도루묵 먹어놓고 또 배고프네요.
그래서 준비한 도시락, 그냥 도시락이 아니다.
어?
강릉시 성산면 어흘리 주민들이 마을 기업을 하기 위해 만든 샘플 도시락.
아. 보시면은 약간 간편하게 이렇게 도시락 드실 수 있게 그래서 저희가 거기 오시는 분들 생각해서 건강 도시락을 했습니다.
오늘 주고받은 도시락 평가를 통해 더 나은 도시락을 만들 계획이다.
지금 이제 도시락을 드셨는데 드셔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이 웰빙 음식으로 아주 그 등산하는 사람들한테 아주 참, 참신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도시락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나 봐요.
옛날 옛날 봉수대를 지키던 서포졸.
근무 중의 상무입니다. 저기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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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저기, 저기다! 저...
적의 침입을 신속하게 알리고자 봉수대에 불을 피우는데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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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로
동해안의 안전을 지켜온 봉수대 전설.
아, 저게 이제 봉수대죠.
에서는 어떤 사업을 이번에 구상하셨습니까?
아, 저희들이 이제 이천팔 년도에 아, 마을 가꾸기 추진위원회를 결성을 해서 훼손됐던 우리 봉수대를 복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제 봄가을로 어, 아름답게 정비를 하고 음. 앞으로도 어, 봉수대의 역사를 간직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가꾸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마을 만들기 사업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남문동 가구골목. 일 년 동안 아기자기하게 꾸며온 골목 사진을 찍어 골목 전시회를 마련했다.
남문동, 명주동은요, 이렇게 예쁜 정원을 만들었다고 해요. 너무나 예쁜 정원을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누가 이렇게 예쁜 정원을 만들었을까요?
네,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저희들이 마을을 가꾸기 위해서 깨끗한 동네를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골목을 가꾼 이들은 마을에 살고 있는 어르신들.
아, 어르신들께서 어떻게 해서 준비하게 되셨습니까?
예, 저희가 여기 단오 임명관이 들어서고요. 단오 청포다리를 건너는 저 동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마을을 갖고 아, 좀 아름답게 갖고 오자 해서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생각해로 노인들을 보면 사시지만 모두 협조가 잘 돼가지고 이렇게 이쁜 마을을 음. 갖고 있었어요.
수고하셨네요.
이제까지 진행했던 그런 마을 만들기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좀 부족한 점이 좀 많아요. 그리고 어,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아주 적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을 만들기는 주민 주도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된다는 게 저희 지원센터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주민들이 원한다라고 하면 저희들은 언제 어디서든 예, 이십사 시간 항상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을의 주인은 바로 주민들. 마을 주민들이 중심이 돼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마을 만들기 사업. 앞으로 마을 활성화에 기여하길 바랍니다.
나무 다리도 그렇고 벽화도 그렇고 도시락도 그렇고 봉수대도 그렇고, 예, 참 당연한 얘기겠습니다만 마을마다 다 다르니까요.
네.
이 마을 만들기 사업 참 다양하네요, 진짜.
네.
예.
네, 저는 무엇보다 그 마지막에 나왔던 골목 가꾸기 사업이요. 어르신들이 직접 예쁘게 이 골목을 단장하고 또 그때그때 찍어놓은 사진들로 이렇게 전시회도 열고 하시는 거 보니까 그 열정이요.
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맞습니다. 어, 우리 마을 주민분들 밥 먹는 시간까지 할애를 해서 오로지 마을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노력과 열정이 있기 때문에 마을이 발전하고 또 더 나아가서 나라가 발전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도 살기 좋은 마을 더 많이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네.